영상 제작일은 2025년 12월 2일입니다. 이수페타시스는 2022년 1분기부터 2025년 3분기까지 수출 중심의 매출이 꾸준히 성장하는 긍정적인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영업이익률은 2023년에 급격히 하락했다가 이후 점진적으로 회복하며 2025년 3분기 19.7%를 기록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2024년 1분기 이후 영업이익이 성장하는 추세이며, 이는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주가와 영업이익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2022년 1분기부터 2025년 3분기까지 매출이 지속적이고 강력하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이러한 성장은 수출이 절대적으로 견인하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2022년 이후 수주잔고가 꾸준히 그리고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미래 매출의 강력한 성장성을 시사합니다. 주가 또한 수주잔고 증가 시점과 맞물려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수주잔고가 주가 상승의 중요한 선행 동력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수페타시스의 주가와 수출 금액은 2023년 이후 동반하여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며 양의 상관관계를 나타냅니다. 주가의 상승률이 수출금액 상승률을 훨씬 압도하는 것은 주가가 단순히 규모 성장을 반영하는 것을 넘어 인공지능 시장의 핵심 공급사로서 미래 고부가 가치 창출 능력에 대한 강력한 프리미엄을 반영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투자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